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꽃보다 책 동생편의 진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는 행복한 푸바오 할부지입니다 라는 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책은 판다 푸바오를 관찰하면서 사육사 푸바오 할아버지가 직접 쓴 관찰일기입니다. 곧 푸바오는 중국에 가는 판다이기에 그 점이 너무 슬펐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푸바오의 쌍둥이 동생들과 엄마 아빠, 대체로 바오 가족 이야기고 판다에 관한 상식도 좀 나옵니다. 사실 판다의 식습관이나 짝짓기 아니면 태어난 후의 이야기 등등도 잘 몰랐어가지고 읽으면서 배운 점이 있었던 게 좋았습니다. 또는 이 책을 읽으면서 푸버지 사육사가 얼마나 바오 가족을 사랑했는지 알게 됩니다. 일단 책 차례부터 보자면 여기선 생애 첫 판다였던 리리와 밍밍과의 만남에서 푸바오의 부모 아이바오와 러바오의 만남이 있습니다. 5년여의 시간 동안 리리와 밍밍의 만남은 끝이 나게 되고 18년 후에 두장의 기지에서 성격 좋은 러바오와 소심한 아이바오를 만나게 되고 좋아하는 음식이나 장난감 등 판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죽순을 가져가려 했는데 세관법 때문에 안 된다는 것쯤 있죠. 그리고 운디에 가진 책임감 등 이렇게 열심히 잘 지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엄청난 긴장감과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바오가 번식 행동을 했다는 것이지요. 이땐 성숙기 행동이 발현된 것으로 넘어가지만 다음 2020년대 3년 뒤쯤 아이바오와 러바오는 6번째 짝짓기 후에 성공하게 되고 그리고 9번 짝짓기를 시도하고 그중 3번은 성공합니다. 그 후에 아이바오가 푸바오를 낳고 그 주변 사람들, 수의사나 사육사들의 각별한 노력 끝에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푸바오의 성장기 또한 이 책을 봐야 하는 큰 이유입니다. 그 후 아이바오와 러바오는 또 짝짓기를 하고 쌍둥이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태어납니다. 끝엔 소감과 어떻게 하면 사육사가 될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단 바오 가족 이렇게 사랑하고 하나하나 다 챙겨주는 이 사육사가 정말 존경스럽고 읽다 보면 건강 문제나 아니면 다른 문제 때문에 읽다 보면 긴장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사람은 진심이구나 라는 감정은 물론 어제까지만 해도 몰랐던 바오 가족의 이야기를 정말 잘 보았습니다. 천일 기념일과 돌잔치를 챙기는 것은 참 감동적인 이야기였고 이별 없는 만남은 없는 것은 알지만 이별은 정말 슬프게 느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책 표지엔 이별은 없고 영원한 가족이니까 라는 말은 참 진심을 담아 쓴 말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나는 행복한 푸바오 할부지입니다. 라는 책을 소개시켜봤고 그럼 이만 안녕.